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LAFC 선수들은 4대2 승리에 환호했습니다. 부안가는 공을 들고 요리스는 주먹을 높이 들었으며 관중들은 열렬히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동료들과 기쁨을 나누거나 LAFC 관중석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산호세 어스퀘이크스 벤치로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그곳에는 고개를 숙인 채 망연자실한 표정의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산호세 선수들은 잠시 멈칫했습니다. 몇몇은 놀란 눈빛으로 고개를 들었고 심지어 몇몇은 일어서서 기다렸습니다. 브루스 아레나 감독은 팔짱을 낀 채 손흥민의 걸음을 주시하며 긴장감과 호기심이 섞인 표정을 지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이 왜 저쪽으로 가는지 의아해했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LAFC 벤치는 승리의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부안가는 해트트릭 공을 들고 있었고 요리스는 일어나 동료들과 하이파이브를 했습니다. 손흥민은 80분의 경기장을 떠난 후에도 교체 선수들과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축하에 합류하는 대신 그는 갑자기 일어나 몸을 돌려 반대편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산호세 어스퀘이크스 벤치로 무거운 분위기에 잠겨 있었습니다. TV 카메라는 즉시 그의 발걸음을 따라갔습니다. 손흥민의 얼굴은 평온했고 시선은 곧게 뻗어 있었으며 미소는 없었습니다. 산호세 선수들은 잠시 멈칫했고 몇몇은 일어섰으며 브루스 아레나도 그의 움직임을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손흥민이 대체 뭘 하려는 거지라는 웅성거림이 일어났습니다. 그 순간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실망에 고개를 숙였던 몇몇 산호세 선수들이 갑자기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눈을 가늘게 뜨고 경계했으며 심지어 논쟁을 준비하듯 허리에 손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천천히 그러나 확고하게 걸음을 옮겼고 그의 발걸음은 경기장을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터치라인 근처에서 손흥민 선수는 경기 후 가장 먼저 상대 선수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잠시 주저하던 선수는 마지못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짧고 간결한 악수였지만 손흥민 선수는 상대방을 똑바로 바라보며 존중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다른 선수들에게도 같은 행동을 반복하며 매번 차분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브루스 아레나 산호세 감독은 벤치 끝에서 팔짱을 낀 채 차갑고 알 수 없는 눈빛으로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아레나 감독 앞에 멈춰 가볍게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아레나 감독은 잠시 침묵하다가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소도 악수도 아니었지만 경험 많은 전략가의 인정이었습니다. 자신을 무너뜨린 자에 대한 인정이자 경기 후 순간의 고귀함에 대한 인정이었습니다. 멀리서 위고 요리스 골키퍼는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손흥민 선수에게 조심해, 요리스 라고 크게 외쳤습니다. 요리스 골키퍼는 경기 후 작은 행동 하나가 긴장을 초래할 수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손흥민 선수가 도발로 오해받을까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멈추지 않고 고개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자신의 행동을 확신하며 나아갔습니다. 산호세 관중들은 반응이 엇갈렸습니다. 일부는 손흥민 선수가 상대를 조롱하려 한다고 야유했지만 그의 행동의 진정한 의미를 짐작한 듯 드문드문 박수 소리도 들렸습니다. TV 해설자들은 당황하면서도 흥분했습니다. 한 해설자는 이건 보기 드문 장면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산호세 기술구역으로 곧장 가고 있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다른 해설자는 손흥민 선수가 무엇을 하려는지는 모르겠지만 리바이스 디움 전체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짧은 몇 분 동안 손흥민 선수는 경기장을 무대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에 수만 명의 관중이 주목했고 요리스 골키퍼는 여전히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페널티 박스 가장자리에 서서 옛 친구를 경계하며 또 호기심 어린 눈길로 지켜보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산호세 기술구역 바로 앞에서 멈춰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모두가 그의 다음 행동을 기다렸습니다. 그 순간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은 산호세 벤치 앞에 멈춰섰습니다. 기술구역은 조용했고 관중석에서는 플래시가 계속 터졌습니다. 몇몇 산호세 선수들은 숨을 죽이고 기다렸습니다. 브루스 아레나는 여전히 팔짱을 낀 채 눈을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멀리서 요리스는 다시 한번 경고에 외쳤습니다. 작은 제스처 하나가 긴장을 불러일으킬까 두려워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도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깊이 허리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명확한 영어로 천천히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이 경기에 감사드립니다. 간결한 말이었지만 분위기를 누그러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산호세 선수들은 약간 당황했습니다. 몇몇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젊은 선수 중 하나가 손을 내밀자 손흥민은 그것을 잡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이 화해의 빛으로 물드는 듯 했습니다. 브루스 아레나는 여전히 팔짱을 끼고 있었지만 그의 입가가 살짝 움직였고 마침내 반 발짝 앞으로 나와 손을 내밀었습니다. 손흥민은 즉시 악수를 하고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승자가 패배자를 마주하는 모습이 아닌 뜨거운 전투 후 전사들 간의 인정이었습니다. 반대편에서 요리스는 그 광경을 보며 눈을 크게 떴습니다. 몇 초간 침묵하더니 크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웃음소리는 이전에 걱정했던 모든 것을 씻어내는 듯 했습니다. 요리스는 손흥민이 절대 쉽게 갈등을 일으키는 길을 택하지 않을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는 더 어려운 길을 택했습니다. 상대 벤치로 직접 가서 모든 의심의 눈초리를 감수하며 단 하나의 메시지를 전하려 했습니다. 존중. 관중석의 반응도 빠르게 변했습니다. 처음에 야유는 점차 사라지고 대신 길고 뜨거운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TV의 해설자는 말했습니다. 손흥민 같은 수준의 선수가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정말 드문 일입니다. 그는 LAFC의 영웅일 뿐만 아니라 인격의 본보기입니다. 그 순간 손흥민은 산호세 벤치에서 동료들에게 돌아가며 박수와 환호 속에서 걸어갔습니다. 요리스는 여전히 웃으며 자랑스럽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게 바로 손흥민이지. 항상 우리를 놀라게 해. TV 화면에는 산호세 어스퀘이크스 기술구역으로 향하는 손흥민의 모습이 비쳤습니다. 미국 언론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부아나의 해트트릭이나 LAFC의 전술을 칭찬하려던 기사들은 급히 수정되었습니다. 이야기는 골이 아닌 경기 후 손흥민의 발걸음에 집중되었습니다. ESPN은 손흥민, 패배자의 영역으로 들어간 승자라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기사에서는 축하 대신 손흥민이 실망과 직접 마주하는 길을 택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거의 아무도 시도하지 않는 일이며 그의 행동은 미국 언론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더 애슬레틱은 손흥민이 브루스 아레나 감독에게 인사하고 산호세 선수들과 악수했을 때 MLS에서 흔히 볼 수 없는 모습을 보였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스포츠 경기가 아니라 태도에 대한 교훈이며 가장 빛나는 순간에도 상대를 존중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간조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MLS에서 열광적인 축하와 경기 후 긴장된 충돌을 보아왔지만 손흥민은 침착함과 고귀함을 선택했다고 묘사했습니다. 그의 행동은 축구 역사에서 위대한 리더들을 떠올리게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방송 채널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폭스 스포츠는 손흥민이 산호세 선수들과 악수하는 장면을 반복해서 보여주며 긴 코너를 할애했습니다. 해설자 알렉시 랄라스는 이것이 손흥민이 단순히 골을 넣기 위해 MLS에 온 것이 아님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기준을 바꾸기 위해 왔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국 팬들은 손흥민의 행동을 고귀함의 상징으로 칭송하며 소셜미디어에서 감정의 쓰나미를 일으켰습니다. LAFC 포럼에서는 팬들이 칭찬을 쏟아냈습니다. 손흥민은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상대의 마음까지 사로잡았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손흥민이 산호세 벤치로 향한 순간을 그라운드 위에서의 리더십 교훈이라고 비유했습니다. 반면 산호세 커뮤니티는 처음에는 분노하며 손흥민이 패배의 아픔을 조롱하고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 여러분은 정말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 선수의 행동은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경기 중 발생한 갈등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가 상대팀 벤치로 향하여 브루스 아레나 감독에게 인사를 건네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많은 팬들이 처음에는 도발로 오해했던 X 선수에 대한 손흥민 선수의 존중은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경기 결과를 넘어 스포츠맨십과 존중의 가치를 보여주는 훌륭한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미국 축구 전문가들 또한 손흥민 선수의 행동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폭스 스포츠의 알렉시 랄라스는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상대에 대한 존중을 표현한 것은 어떤 골보다도 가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전 미국 국가대표 공격수 클린트 뎀프시 또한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스포츠맨십은 많은 말을 필요로 하지 않았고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강조했습니다. MLS 사커닷컴의 분석과 의견 일치는 손흥민 선수의 행동이 MLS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행동은 단순한 경기 결과를 넘어 리그 전체에 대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의 행동은 스포츠맨십과 존중의 가치를 보여주는 훌륭한 본보기가 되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손흥민 선수의 행동이 단순한 아름다운 순간이 아니라 그의 뛰어난 클래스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골을 넣고 승리에 기여했지만 미국 팬들이 기억하는 것은 상대에게 인사하고 차분하게 악수를 건네는 그의 모습입니다. 브루스 아레나 감독의 차가운 눈빛에서 짧은 고개 끄덕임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그림을 이루며 손흥민 선수의 행동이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는지 보여줍니다. 손흥민 선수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MLS 축구 문화를 재정립하는 리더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9일 노팅엄 포레스트의 공식 발표를 통해 새 감독으로 부임했음을 알렸습니다. 불과 3개월 만에 EPL로 복귀한 것입니다. 그는 2년 계약을 체결하며 잉글랜드 무대에서 감독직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부임은 놀라운 선택이었습니다. 기존 감독이었던 누누 에스피리투 산투가 구단주와의 관계 악화로 인해 갑작스럽게 노팅엄과 결별했기 때문입니다. 구단주와의 불화로 경질 가능성이 거론되었고 곧바로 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마리나키스 구단주는 평소 친분이 있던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차기 감독으로 낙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올여름 토트넘 지휘봉을 잡은 지 2시즌 만에 팀을 떠났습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후임으로 토트넘에 부임한 그는 기존 4년 계약의 절반만 채웠습니다. 경질 이유는 단연 성적 부진이었습니다. 유로파리그 결승에서 승리하며 2007년도 시즌 리그컵 우승 이후 17년 만에 첫 트로피를 안겼지만 리그에서의 처참한 성적을 만회할 수는 없었습니다. 토트넘은 올 시즌 리그에서 17위로 강등권 직전까지 추락했습니다. 노팅엄으로서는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하기 원한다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충분히 매력적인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 시절에도 높은 라인과 함께 공격 위주의 전술을 선보였습니다. 이미 큰 관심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영국의 더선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부임은 마치 노팅엄이라는 행성의 극성을 바꾸는 일과 같다라며 기존과 완전히 다른 전술을 보여줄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노팅엄 부임을 위해 여러 제안과 손흥민 재회 기회까지 거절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더선 소속 톰 바클레이 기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떻게 축구를 구사할지는 정말 흥미로울 것이다. 그는 사우디아라비아 LAFC, 레버쿠젠의 관심에도 불구하고 EPL 복귀를 원했고 해냈다고 전했습니다. 만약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LAFC의 제안을 수용했다면 제자 손흥민과의 재회도 성사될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올여름 토트넘을 떠나 새로운 도전을 택하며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로 향했습니다. LAFC 유니폼을 입고 MLS의 새로운 스타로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EPL만을 고집하며 제자와 스승의 만남은 이뤄지지 못했습니다. 뚝심으로 제자와의 만남까지도 철저히 외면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택이 노팅엄에서의 뛰어난 성적으로 이어질지도 귀추가 주목됩니다.